인천국제공항 도착 게이트에서 파란 승무원 유니폼을 입은 수연이 걸어 나왔습니다. 국제선 승무원이 된 그녀는 세계 각국을 누비며 화려한 삶을 살고 있었어요. 공항 밖 고급 승용차에서 한 남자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차에 오른 수연은 남자에게 말했어요.
오늘 정말 힘들었어, 우진아.
수고했어, 수연아.
정우진, 대기업 과장으로 승진한 지 얼마 안 된 그녀의 남자친구였습니다. 삼 년째 안정적으로 사귀고 있는 사이였죠. 둘은 서로 의지하며 평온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같은 시각, 서울 변두리 반지하 원룸에서는 초라한 한 남자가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어요. 김민준, 이제 서른여덟이 된 그는 일용직을 전전하며 하루하루를 근겨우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변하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벽에 붙은 낡은 초등학교 졸업 사진. 매일 밤 그 사진 속 수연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그의 유일한 위안이었어요. 민준은 인터넷을 통해 수연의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직업, 생활 패턴, 심지어 남자친구의 존재까지 모든 걸 꿰뚫고 있었죠. 어떻게 하면 그녀 앞에 나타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녀가 나를 돌아봐 줄까? 민준의 머릿속은 온통 수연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민준에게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만약 내가 성공한 사람이라면, 만약 내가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사람이라면 그녀가 나를 다르게 봐줄 수도 있지 않을까?
민준은 며칠 밤을 새워가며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검사라는 신분, 그럴듯한 사회적 지위를 만들어내기로 한 거예요. 가짜 신분증, 명함, 심지어 검사복까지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거울 앞에 선 민준은 더 이상 초라한 모습이 아니었어요. 당당한 정장 차림에 자신감 넘치는 표정을 지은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 이번에는 반드시 수연을 내 것으로 만들 거야. 민준의 눈빛에는 스무 해 동안 억눌러온 광적인 집착이 번뜩였습니다. 그는 수연의 동선을 파악하고 있었어요. 그녀가 자주 가는 카페, 쇼핑하는 장소, 심지어 약속 시간까지 모든 것을 조사해둔 상태였습니다.
내일이면 운명적인 재회가 시작될 거야.
민준은 가짜 신분증을 주머니에 넣으며 섬뜩한 미소를 지었어요. 스무 해 전 교실 구석에서 바라보기만 했던 그 소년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그 자리에는 목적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남자가 서 있었어요. 수연은 자신에게 다가올 운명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평온한 일상이 곧 산산조각날 거라는 사실도 모른 채 말이죠. 민준의 치밀하고 광적인 계획이 드디어 실행에 옮겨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강남 한복판의 고급 카페. 민준은 이미 삼십 분째 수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수연이 나타났습니다. 민준은 계획대로 행동에 옮겼어요. 일부러 수연과 부딪혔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수연이 고개를 들자 민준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스무 해 만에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그녀의 얼굴이었거든요.
괜찮습니다. 다치신 곳은 없으신지요?
민준은 연습해온 대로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정장 차림에 서류 가방을 든 그의 모습이 수연의 눈길을 끌었죠.
혹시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수연이 고개를 갸우뚱하자 민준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설마 기억하는 건 아니겠지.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저는 서울지방검찰청 김민준 검사입니다.
민준은 침착하게 가짜 명함을 건넸습니다.
검사님이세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수연의 눈빛이 확연히 달라졌어요. 사회적 지위에 대한 동경이 그녀의 표정에서 역력히 드러났습니다.
혹시 연락처를 여쭤봐도 될까요? 법률 상담이 필요할 때가 있어서요.
수연이 먼저 연락처를 물어왔을 때 민준은 내심 쾌재를 불렀어요.
물론입니다. 언제든 연락하세요.
그날부터 민준의 본격적인 공세가 시작되었습니다. 매일같이 수연에게 문자를 보내고 전화를 걸었어요. 수연도 점점 민준에게 마음을 열어갔습니다. 한 달 후 두 사람은 정식으로 만나기 시작했어요. 민준은 가짜 신분을 유지하기 위해 온갖 거짓말을 동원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저녁 식사, 비싼 선물들. 모든 것이 수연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계산된 행동이었어요.
정말 멋진 곳이네요. 검사님은 이런 곳을 자주 오시나 봐요.
수연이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가끔 중요한 사람들과 식사할 때 오죠. 하지만 당신과 함께 오니까 더 특별해 보이네요.
민준의 달콤한 말에 수연은 완전히 빠져들었어요. 한편 우진은 수연의 변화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수연아, 요즘 자주 바쁘다고 하는데 무슨 일 있어?
아니야, 그냥 승무원 스케줄이 바뀌어서 그래.
수연은 우진의 시선을 피했어요. 그녀의 핸드폰에는 민준의 메시지가 끊이지 않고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두 달이 지나자 수연은 완전히 민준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민준의 사회적 지위와 경제력, 그리고 자신만을 바라보는 그 열정적인 눈빛에 말이죠.
우진아, 우리 이야기 좀 해야겠어.
어느 날 저녁 수연이 우진에게 말했습니다.
무슨 이야기?
우진의 목소리에는 불안감이 묻어 있었어요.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
갑자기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어?
우진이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잘못한 건 없어. 그냥 내 마음이 바뀐 것 같아.
다른 남자가 생긴 거지. 그 검사 말이야.
우진은 이미 눈치채고 있었어요. 수연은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삼 년이나 사귀었는데 정말 이렇게 끝내는 거야?
우진의 목소리가 떨렸지만 수연의 마음은 이미 돌아서 있었어요.
미안해, 우진아. 정말 미안해.
그 겨울 민준과 수연은 화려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특급 호텔 웨딩홀에서 열린 성대한 결혼식이었어요. 민준은 완벽한 신랑 역할을 해냈습니다. 여보, 정말 꿈 같아요. 이렇게 훌륭한 남자와 결혼하다니. 수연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행복해했습니다. 나야말로 당신 같은 여자를 만나서 행복해요. 평생 소중히 모실게요. 민준은 수연의 손을 잡으며 맹세했어요. 하지만 그의 눈 깊은 곳에는 기쁨과 함께 복잡한 감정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스무 해 만에 이룬 꿈이었지만 그 모든 것이 거짓 위에 세워진 것이었거든요. 신혼생활은 겉보기에 완벽했습니다. 사채까지 써서 마련한 아파트에서 신혼부부다운 달콤한 시간들을 보냈어요. 하지만 민주는 매일매일이 전쟁 같았습니다. 거짓 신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거짓말을 해야 했거든요. 오늘도 야근이에요? 수연이 물으면 민주는 애써 자연스럽게 대답했어요. 응, 중요한 사건이 있어서 늦을 것 같아. 사실 민주는 일용직 일을 하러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돈이 필요했거든요. 일 년 후 수연이 임신 소식을 알렸습니다. 민주는 밤마다 잠들지 못하고 뒤척였습니다. 돌이킬 수도 멈출 수도 없는 거짓의 수렁에 갇혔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일 년이 흘렀습니다. 수연은 육아에 전념하며 평범한 주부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평온함 속에서 서서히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여보, 요즘 너무 늦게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수연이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미안해, 요즘 중요한 사건들이 몰려서 그래. 민준의 대답은 점점 어색해지고 있었어요. 수연의 예리한 관찰이 시작되었습니다. 다른 검사 부인들과 모임 같은 건 없나요? 아, 그게. 우리 청은 좀 폐쇄적이어서. 민준은 식은땀을 흘리며 얼버무렸어요. 어느 날 수연은 민준의 서재를 정리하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법전이나 판례집은 전혀 없고 이상한 서류들만 가득했거든요. 여보, 이 서류들은 뭐예요? 수연이 물어보자 민준은 당황했습니다. 아, 그건 기밀 사건 자료라서 함부로 보면 안 돼. 민준은 서둘러 서류들을 치웠어요. 하지만 수연의 의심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며칠 후 수연은 충격적인 결심을 했습니다. 사립탐정을 고용하기로 한 거예요. 제 남편의 신상을 정확히 조사해 주세요. 수연의 목소리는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탐정으로부터 충격적인 결과를 받았어요. 부인, 이 사람은 검사가 아닙니다. 뭐라고요? 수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김민준, 서른아홉 세. 직업은 일용직 노동자입니다. 현재 여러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고요. 탐정이 건넨 서류를 보며 수연은 현기증을 느꼈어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뭔데요? 이 남자, 부인과 같은 초등학교 출신입니다. 동창이에요. 수연의 손에서 서류가 떨어졌습니다. 스토킹을 한 것 같습니다. 부인의 동선을 오랫동안 파악하고 있었던 흔적들이 발견됐거든요. 그 순간 수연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것을, 자신이 얼마나 바보같이 속았는지를, 그리고 우진을 버리고 선택한 이 결혼이 얼마나 끔찍한 실수였는지를. 집에 돌아온 수연은 민준을 기다렸습니다. 아이는 이미 잠들어 있었고 집안은 조용했어요. 현관문이 열리며 민준이 들어왔습니다. 늦었네, 미안해. 민준은 평소처럼 인사했지만 수연의 표정을 보고 직감했어요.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앉으세요. 수연의 차가운 목소리에 민준의 심장이 떨어질 듯 뛰었습니다. 수연은 탐정 보고서를 민준 앞에 던져놓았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민준이 서류를 보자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어떻게? 모든 걸 알아냈어요. 당신이 누군지 뭘 했는지. 수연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당신 정체가 뭐예요? 왜 나를 속였어요? 민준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수연아, 말하세요. 지금 당장. 수연의 절규에 가까운 외침이 고요한 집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수연은 차가운 눈빛으로 민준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탐정 보고서가 테이블 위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말하세요, 김민준. 아니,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겠네요. 수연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민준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수연아. 나는. 똑바로 대답하세요. 수연의 외침에 민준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나는 네 동창이야. 초등학교 때부터 너를 사랑했어. 동창이라고요? 거짓말 마세요. 수연이 소리쳤습니다. 김민준. 교실 맨 뒷자리에 앉던. 기억 안 나니? 민준의 간절한 목소리에 수연은 경악했어요. 설마. 그 애가. 그래, 맞아. 나야. 민준의 고백에 수연은 더욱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 왜 이런 짓을 했어요? 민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너를 사랑했으니까. 스무 해 동안 단 하루도 잊은 적이 없어. 사랑이라고요? 이게 사랑이에요? 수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나 같은 놈이 어떻게 내 앞에 설 수 있겠어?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라도. 그래서 나를 속인 거예요? 거짓말로 결혼한 거예요? 수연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내 마음만큼은 진짜였어. 진짜라고요? 모든 게 가짜인데 뭐가 진짜예요? 수연이 일어서며 소리쳤어요. 나는, 나는 정말 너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어. 행복하게요? 나를 완전히 망쳐놓고서. 수연의 눈에서 분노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나는 너 없이는 살 수 없어. 스무 해를 너만 생각하고 살았다고. 그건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에요. 수연의 말에 민준은 완전히 이성을 잃었습니다. 집착이라고? 그럼 뭐가 사랑이야? 그 남자가 널 사랑하는 게 사랑이고. 그 사람은 최소한 거짓말은 안 했어요. 수연이 울면서 외쳤습니다. 나도, 나도 거짓말 안 하고 싶었어. 하지만 이 모습으론 내 앞에 설 수 없었어. 그럼 포기했어야죠. 나를 속이면 안 됐어요. 포기. 너를 포기하라고. 민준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당연하죠. 그게 정상이에요. 수연이 소리치자 민준이 벽을 주먹으로 쳤습니다. 쾅! 수연이 아이를 안고 나오며 소리쳤습니다. 어디 가는 거야? 나가는 거예요. 이 집에서, 당신에게서. 수연이 현관으로 향하자 민준이 막아섰어요. 안 돼. 갈 곳도 없잖아. 그건 제가 알아서 할 일이에요. 수연이 민준을 밀치고 문을 열었습니다. 수연아, 수연아. 민준이 부르짖었지만 수연은 돌아보지 않았어요. 문이 닫히는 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민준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머리를 감쌌어요. 모든 게 끝났어. 모든 게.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수연에 대한 광적인 집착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끝낼 수는 없어. 절대로. 민준의 눈빛에는 더욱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어요. 그가 무엇을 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수연이 집을 떠난 지 석 달이 흘렀습니다. 민준은 여전히 그 집에 혼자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같이 수연을 찾아다녔거든요. 수연은 친구 집을 전전하며 민준을 피해 다니고 있었습니다. 아이와 함께 숨어 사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어느 날 민준이 수연이 숨어 있는 곳을 찾아냈습니다. 수연아, 나야. 문 좀 열어줘. 민준이 문을 두드렸지만 수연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나 들어간다. 민준이 강제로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여기를 찾았어요? 수연이 아이를 꽉 안고 뒤로 물러섰어요. 너를 찾는 게 어려운 일이겠어? 나는 너의 모든 걸 다 알고 있어. 민준의 눈빛이 섬뜩했습니다. 그만해요. 이제 그만 놔주세요. 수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놔주라고. 나는 너 없이는 못 살아. 그건 당신 혼자만의 생각이에요. 수연이 소리쳤습니다. 아니야, 너도 나를 사랑해. 분명히 그래. 민준이 수연에게 다가갔어요. 사랑하지 않아요. 당신을 보면 속은 기분밖에 안 들어요. 수연의 날선 말에 민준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럼 그 남자한테 돌아갈 거야? 우진이한테? 그건, 그건 제가 알아서 할 일이에요. 수연이 망설이며 대답했어요. 사실 수연은 우진에게 연락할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저지른 일이 너무 부끄러웠거든요. 그 남자가 널 받아줄 것 같아? 이런 너를. 민준의 악의적인 말에 수연이 상처받았어요. 그래도 당신보다는 나아요. 수연이 울면서 대답했습니다. 민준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그렇게 나를 싫어한다면 차라리 뭘 하려는 거예요? 수연이 불안해하며 물었습니다. 민준의 눈에는 광기가 완전히 차올라 있었어요. 너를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미쳤어요? 정말 미쳤어요. 수연이 아이를 안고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래, 나는 미쳤어. 너 때문에 미쳤다고. 민준이 부엌으로 향했어요. 뭘 하려는 거예요? 그만해요. 수연이 절규했지만 민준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현관문이 열렸어요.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 아무도 움직이지 마세요. 수연이 미리 신고를 해둔 것이었어요. 민주는 체포되었고 수연과 아이는 안전하게 보호받았습니다. 법정에서 민주는 스토킹과 협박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았어요. 판사가 판결문을 읽어내려갔습니다. 피고인의 행위는 계획적이고 지속적인 범죄였습니다. 민주는 수연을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수연아, 나는, 나는 정말 너를 사랑했어. 하지만 수연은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었어요. 수년이 흘렀습니다. 수연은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아이와 함께 조용하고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수연은 용기를 내어 우진에게 연락했습니다. 우진아, 나야. 수연이. 전화 너머 우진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했어요. 수연아, 잘 지내고 있어? 미안해, 우진아. 정말 미안해. 수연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이제 와서 사과해도 늦었지만 내가 정말 바보였어. 우진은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다 지난 일이야. 이제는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해. 우진의 너그러운 마음에 수연은 더욱 울었습니다. 고마워, 우진아. 정말 고마워. 하지만 둘 사이의 시간은 이미 너무 많이 흘러버렸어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한편 감옥에 있는 민주는 매일 수연의 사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여전히 그녀에 대한 집착을 놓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언젠가는 다시. 민준의 눈빛에는 여전히 광기가 남아 있었어요. 수연은 아이와 함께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쉽게 지워지지 않았지만 그녀는 살아가야 했어요. 엄마, 오늘 뭐 할 거예요? 아이의 맑은 목소리에 수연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글쎄, 뭘 하고 싶어? 아이의 웃음소리가 집안을 밝게 만들었어요. 수연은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겠다고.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이제는 알겠다고. 거짓된 사랑의 대가는 너무도 혹독했지만 그 경험을 통해 수연은 더 현명해졌어요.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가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하지만 민주는 끝까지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의 집착 속에서 스스로를 파멸로 이끌었어요. 진실과 거짓, 사랑과 집착의 경계를 흐린 한 남자와 욕심으로 진정한 사랑을 버린 수연의 비극적인 끝이었습니다.